이게 뭔지 알아, 진주야? 이거는 강아지 욕조래요.
와우.
따뜻한 물에 목욕을 할 수 있는 강아지 욕조예요. 한번 지져볼까요? 어, 좋아요, 루비. 루비도 지져볼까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루비도 반신욕하자. 어, 어휴, 말도 잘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네요. 어, 우와! 이렇게 금세 뚝딱 강아지 반신욕조가 완성이 됐고요. 둘이 들어가도 되겠는데?
Nope.
목욕하자. 이제 목욕하자. 진주 목욕하, 화장실로 들어가 목욕하자. 진주! 루비!
웜에
목욕하자! <laughs> 야, 얘네가 이렇습니다. 도망을 가요. 진주, 루비 목욕하자. 언니랑 목욕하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일로와, 목욕하자. 왜 이렇게 째려봐. <laughs> 왜 이렇게 째려봐. 루비 일로와. 일로와. 반신욕도 있어요. 일로와. 야! 진주, 루비 목욕하자. 일로와. 일로와. 목욕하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목욕하자. 옳지. 목욕하기 싫어서 너 천천히 오는 거지 지금. 목욕하자. 루비 일로와. 목욕하자. 일로 오세요. 목욕하자. 자, 진주부터 반신욕 들어갈게요. 앉아. 진주 앉아. 어머, 몸을 못 돌려 길어서. 루비도 반신욕 들어갈게요. 좁은데? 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으세요. 어, 루비는 불편해가지고 저러고 있고. 진주는 좋아하는데 물놀이 한다. 루비는 빼줄게요. 진주는 뭐예요?
물을 먹고 있어요.
진주, 물 그만 마셔. 반신욕을 모르네요. 큰일 났네. 아, 방송 사고예요. 이거 진주도 빼야 되겠어요. 진주도 탈락! 안 돼! 막 들어가겠대. 어떡해. 반신욕 일 차는 실패.
이 차요.
이 차는 다음 주에 할 거예요.
아.